오늘의 웹진 주요 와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게이머입니다. 붉은사막 두 번째 불가피한 출시 연기, 2026년 초로 밀리다. GTA 6랑 겨루나? 붉은 사막은 머릿속 게임 서랍장에서 자꾸만 잊혀지다 문득 한 번씩 아 맞다, 그 게임 어떻게 되고 있더라 하고 떠올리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에 대한 대답은 또 연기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웹진 게마추에 의하면 펄어비스의 기대작 액션 게임이 또 한 번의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2025년이라는 애매했던 출시 시점이 그에 못지않게 기업 특유의 모호한 표현인 2026년 1분기로 밀려났기 때문이죠. 이 연기 소식은 펄어비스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공개되었습니다. 펄어비스 측은 게임의 근황을 전하며 현재 붉은 사막은 음성 녹음 작업을 진행 중이며 출시 준비를 위한 콘솔 기기 인증 등의 절차를 밟고 있다라고 설명한 뒤 기존에 공지했던 일정보다 불가피하게 1분기 정도 연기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컨퍼런스 콜에서는 현재 개발팀이 2026년 초를 목표로 하고 있음을 재차 확인하며 다음 주 게임스컴에서 발표하기보다는 사업적인 부분을 고려해 더 적절한 시점에 일정을 공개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말을 들으니 마치 펄어비스가 이달 말 게임스컴에서 중대 발표라도 할 계획이었던 것처럼 들립니다. 만약 그랬다면 정말 큰 뉴스였을 겁니다. 이 게임은 벌써 5년 넘게 개발 중이니까요. 아무래도 출시를 미루기로 한 결정은 꽤 최근에 내려진 듯합니다. 붉은 사막의 연기는 이번이 처음도 아닙니다. 원래는 2021년 말 출시 예정이었지만 개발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이유로 무기한 연기된 바 있습니다. 마케팅은 비교적 조용했지만 지난 1년간 온갖 게임쇼에 꾸준히 얼굴을 비췄습니다. 작년 게임스컴에서 게임을 접한 하비 랜달 기자는 지금까지 해본 바로는 정말 정신없이 재미있는 게임이 될 것 같다고 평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서머게임 페스트에서 직접 플레이해본 모건 팍 기자의 반응은 그리 뜨겁지 않았습니다. 모건에 의하면 펄어비스는 이 게임을 RPG가 아닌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이라 부르는데 이는 위쳐3보다는 파크라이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퀘스트와 전리품은 있지만 캐릭터를 처음부터 키우는 방식은 아니며 핵심은 액션에 맞춰져 있죠. 해본 데모는 전투 외적인 부분을 더 보여줬습니다. 악명 높은 용병 클리프가 되어 NPC와 대화하고 대포를 장전해 감시탑을 날려버리며 게임의 물리기반 파괴 효과를 체험했죠. 이어진 대규모 전투에서는 클리프의 화려한 기술이 빛을 발했습니다. 마법으로 공중으로 솟구친 뒤 지면 강타나 슬로우 모션 화살 세례로 연계하고 검의 기운을 불어넣어 닌자 가이덴 스타일의 콤보를 구사했죠. 적을 내리치고 던지고 돌리는 잡기 시스템은 격투게임 같았지만 조작이 꼬이기 쉬웠습니다.
진짜 문제는 붉은 사막의 조작감입니다. 멋진 기술을 쓰려면 두세 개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할 때가 잦고 입력과 실제 행동 사이에 미세한 delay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보스전에서는 부서진 기둥을 무기로 쓰려고 보스가 정신을 차리기 전에 여러 버튼을 순서대로 눌러야 하는 지루한 과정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독특한 조작이 개성이 될 수도 있지만 붉은 사막의 조작은 영리함과 투박함이 뒤섞인 느낌입니다. 시각 효과도 과한 편입니다. 마법 공격은 화면을 입자 효과로 가득 채워 다음 동작을 보기 어렵게 만들고 이런 게임의 가뜩이나 복잡하고 디테일한 스타일을 더욱 정신없게 만듭니다. 트레일러에서는 도시, 퀘스트, 퍼즐을 암시했지만 모든 시연은 전투 위주였습니다. 다른 요소들은 부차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물론 대박 게임이 될 수도 있는 작품에 괜한 트집을 잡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펄 어비스가 붉은 사막을 보여주는 방식은 계속 마음에 걸립니다. 우리는 항상 전투 중심으로 짜인 통제된 시연 장면만 봐왔습니다. 처음에는 펄 어비스가 다른 핵심 컨텐츠를 아껴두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머게임 페스트 데모를 겪고 나니 어쩌면 펄 어비스가 그 다른 것들에 집중하지 않는 이유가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붉은 사막은 RPG가 아닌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이니까요. 그렇다면 스토리, 대화, 퀘스트 같은 서사적인 요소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고 엘든링처럼 거대한 전투 놀이터 그 이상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다고 모건 기자는 평했었습니다. 이런 평을 보면 차라리 시간을 갖고 게임을 더 다듬는 게 좋은 일일지도 모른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게임사들은 그냥 예전처럼 PC부터 출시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펑컴은 듄으로 그렇게 했죠. 왜 PC게이머들이 콘솔 인증 같은 걸 기다려줘야 하는 걸까요? PC게이머들은 맨날 이중 출시되는 멀티플랫폼 게임 기다리느라 아니면 NHL이나 더 쇼 같은 스포츠 게임처럼 아예 나오지도 않는 것 때문에 맨날 호구 잡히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류의 게임은 콘솔보다 PC 유저들이 더 흥행시킬 게 뻔한데 이제 PC 유저들부터 챙겨줄 때도 되지 않았냐네요. 게임즈레딧 유저 아노는 붉은 사막이 너무 좋아서 오히려 믿기 힘든 그런 게임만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기대는 되는데 이 기대가 가치 있는 일인지는 더 기다려봐야 알겠다네요. 유저 아이디는 붉은 사막 기대하는 사람들은 펄어비스가 어떤 회사인지 알 만큼 검은 사막을 안 해본 게 틀림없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뱀프는 이건 MMO는 아니니까 일단 출시될 때까진 판단을 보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자르는 검은 사막 보스는 재난 수준이고 스토리는 설정은 좋은데 그냥 내다버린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몇 년간 검은 사막을 1만 시간 넘게 한 입장에서 말하자면 지금까지 보여준 그래픽, 전투, 환경, 몬스터, 도시, NPC는 전부 믿음이 갑니다. 그걸 못 만들 리가 없으니까요. 근데 붉은 사막이 온라인 게임이 아니라면 왜 자기들 돈줄인 검은 사막을 이렇게 거의 버려뒀는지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정보로는 레데리2처럼 탐험하고 즐길거리 많은 거대 오픈 월드인데 핵심은 메인 퀘스트랑 캐릭터들 이야기 따라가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게임의 근간이 될 스토리 퀄리티는 진짜 의심스럽습니다. 이건 MMORPG가 아니라 RPG이기 때문에 스토리 퀄리티가 중요하다네요. 유저 세드는 난 붉은 사막을 기대한다며 검은 사막의 문제는 과금 모델이랑 지나친 노가다 MMO 시스템이라고 말했습니다. 붉은 사막은 커마만 빼고 검은 사막에서 성공했던 모든 요소를 싱글 플레이 게임에 쏟아붓는 느낌이고 지금까지 보여준 건 진짜 끝내줬다네요. 유저 낫핑크는 진짜 검은 사막 해봤으면 오히려 엄청 설레야 정상이라고 말했습니다. 게임 플레이만 놓고 보면 검은 사막은 역대 최고의 MMO라면서요. 문제는 과금인데 이건 싱글 게임이니 해당 사항 없죠. 이 게임은 펄어비스가 잘하는 모든 것의 장점만 가져오고 단점은 없을 수도 있다네요. 유저 파워뎁은 근데 이러다 GTA 6랑 출시일 너무 가까워지는 거 아니냐고 말했고 유저 오빌은 그런 끔찍한 실수가 될 수도 있겠다고 말했습니다. 붉은사막 레딧입니다. 붉은사막 연기 소식 충격이 크긴 한가보다. 펄어비스 주가를 보라. 붉은사막 연기 발표 후 펄어비스 주가가 많이 하락했나 봅니다. 포스트 글쓴이는 락스타처럼 연기한 다음에 새로운 정보랑 사진, 트레일러를 잔뜩 풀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안 그러면 올라가기 힘들 것 같다면서요. 베스트 댓글러는 지금 주가가 내려가는 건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말했습니다. GTA 출시일이랑 가까워질수록 투자자들은 수익성에 대한 확신을 잃을 테니까요. 특히 지난번 투자자 컨퍼런스에서 이 게임을 엄청 띄었었죠. 차라리 플랜 8이랑 도깨비 같은 거에 힘 빼지 말고 이거부터 출시하는데 올인했어야 합니다. 다른 거 팔 생각 말고 사람들 신뢰부터 얻으라네요. 유저 유크는 그 말 듣고 나서야 도깨비가 존재했다는 걸 떠올렸다고 말했습니다. 진짜 맞는 말이고 게임 세계 동시에 하려다 이도저도 안 되느니 이거 하나라도 올해 확실히 출시하는데 집중했어야 한다네요. 유저 딜라는 현실은 도깨비랑 플랜 8 개발은 몇 년째 중단시켜놓고도 아직 게임 하나 제대로 출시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오브젝은 왠지 모르겠는데 이 게임 당분간은 물론이고 내년에도 안 나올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노트라는 인정하기 싫지만 나도 같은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완성도 높아 보이는 게임 플레이, 세계관, 시스템, 스토리 같은 걸 계속 보여줬습니다. 거의 다 만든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냥 버그 잡는 중일까요? 아니면 최악의 상황일까요? 누가 알겠냐며 그저 기다릴 뿐이라네요.
클로우썸 게이머입니다. NC소프트 다수 게임 출시 연기 및 로드맵 조정, 올해는 아이온 2만 낸다. NC소프트가 여러 타이틀의 출시를 연기하고 로드맵을 조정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게임의 완성도를 높이고 무엇보다 자사 게임끼리의 경쟁을 피하기 위한 출시 계획 재정비의 일환입니다. 박명무 대표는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올해 말 출시 예정이었던 브레이커스를 2026년 1분기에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슈터 LLL은 늦어도 2026년 3분기 말, 타임테이커즈는 2026년 2분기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박 대표는 이번 연기가 개발상의 문제가 아니라 더 높은 게임 품질을 달성하고 출시 일정이 겹쳐 서로의 흥행을 방해하는 일을 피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이라고 투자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는 각 게임이 독립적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도록 퍼블리싱 일정을 조율하고자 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전략게임 택탄의 개발 취소 소식도 전했습니다. 대표에 의하면 이 게임은 내부의 게임 플레이 품질 기준을 넘지 못했으며 택탄 개발팀은 같은 장르의 새로운 게임 개발로 전환될 겁니다. NC소프트의 2025년 유일한 대형 신작은 아이온2로 2025년 말에 한국과 대만 시장에 출시됩니다. 이후 2026년에는 브레이커스, 타임테이커즈, LLL 및 4종의 스핀오프 게임을 포함해 총 7개의 신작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한편 NC소프트는 모바일 캐주얼 게임 시장 진출에 대한 계획도 공유했습니다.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위해 모바일 캐주얼 센터를 신설했다고 발표했으며 AI가 모바일 사업 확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롭게 임명된 아넬 세만 센터장이 이끄는 이 조직은 AI 기반의 유저 확보와 자동화된 라이브 운영을 결합해 광고비 대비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쉽게 말해 유저들에게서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겠다는 뜻이라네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심즈4 시장 공략 실패 후 다급하게 패닉 버튼 누른 인조이, 스타듀 밸리로 노선 변경, 제작, 농사, 낚시, 채광 DLC 발표. 배틀그라운드 개발사 크래프톤이 야심차게 내놓은 심즈4 대항마 인조이가 스팀 앞서 해보기로 출시된 지 약 5개월, 이제 크래프톤은 첫 DLC 섬으로 떠나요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조이의 첫 무료 확장팩으로 공개된 섬으로 떠나요는 심즈4의 아일랜드 라이프 팩과 스타듀 밸리를 섞어놓은 듯한 느낌입니다. DLC 스팀 페이지에 의하면 새로운 도시 차하야에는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세 개의 섬을 탐험할 수 있는데요. 이 중 본섬이 가장 스타듀 밸리스럽습니다.
이곳에서 유저의 캐릭터 조이는 제작, 농사, 낚시, 채집, 채광 같은 활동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딱 농장 시뮬레이션에서 기대할 법한 활동들이죠. 작물을 수확하고 보석을 세공하는 등 아기자기한 활동을 즐긴 뒤 구멍가게의 결과물을 팔아 수익을 올리는 스타듀 밸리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리조트 섬에서는 화려한 산호초, 돌고래, 바다거북과 함께 휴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 보상으로 교환 가능한 리조트 코인을 얻을 수 있는 미니게임, 요일별 이벤트, 행운권 추첨, 보물찾기, 터틀봇 경주, 아케이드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될 예정입니다. 두 섬 사이에는 신비로운 무인도까지 있다니 무료 확장팩 치고는 정말 방대한 볼륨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처음 인조이를 손꼽아 기다렸던 유저로서 마냥 기대만 되지는 않습니다. 인조이가 컨텐츠 면에서 심즈4를 넘어서지 못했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고 스팀 평가도 여전히 복합적에 머물러 있습니다. 부디 다음 주 8월 20일 섬으로 떠나요가 출시될 때는 농장 시뮬과 인생 시뮬 팬 모두의 기대를 충족시켜 주기를 바란다네요. 그리고 인조이는 2026년 플스5로 출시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